SBS 프로볼링 남은 대회 이제 12월까지 한 4개월 정도 남아 있는데요. 남은 기간 동안 신인 왕이 누가 될지 끝까지 지켜보시는 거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인왕뿐만이 아니라 MVP 경쟁까지, 네, 여자부, 남자부 정말 오리무중입니다.
네. 네. 자, 일단은 지금 이제 3위 결정전에서 루키 2명이 만나게 됐습니다. 김태환 선수와 오세완 선수의 대결인데요. 김태환 선수가 올 시즌 신인 중에는 지금 가장 높은 랭킹 기록하고 있죠.
그렇죠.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그렇죠.
전체 랭킹 7위니까 신인 중에서는 가장 높고요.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승을 해서 2000포인트가 가산이 되면, 네, 2위권으로 올라가게 되죠.
네. 오, 네.
네, MVP 경쟁까지 할 수 있는, 네, 김태환 선수입니다.
네. 자, 김태환 선수는 올 시즌 벌써 우승을 한번 했습니다.
그랬죠. 단풍 미인컵에서 우승을 했죠.
네.
네.
그때 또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잖아요.
네, 9개의 스트라이크를 연속적으로 기록을 했었죠. 네.
네. 그때 저희가 퍼펙트 나오는 줄 알고 <laughs> 숨죽이며 경기를 지켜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레인 상태도 그때 단풍 미인컵하고 좀 비슷한 레인 상태라서, 네, 김태환 선수 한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그리고 네, 권효경 선수를 제압하고 3위 결정전 올라온 오세완 선수. 4위 결정전 완벽한 투구를 했는데 그 경기력 그대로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야, 김태환 선수
과연 김태환 선수, 네, 그렇습니다.
벌써 우승을 한번 기록했고 루키 시즌에 과연 2승까지 만들어낼지 궁금해집니다.
첫 투구에 어떤 앵글과 라인을 선택을 했는지, 네, 한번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역시 풀 스피드입니다. 오, 엄청난 스피드에 엄청난 핀 액션입니다.
엄청난 핀액션인데요. 네.
진짜.
네.
와. 그때 9개 스트라이크 기록할 때도 와, 정말 풀 스피드로 스윙을 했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권효경 선수보다는, 네, 패기라든지, 네, 아무래도 좀 젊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세완 선수의 3위 결정전 첫 투구. 네. 두 선수 나란히 스트라이크.
네, 나란입니다. 네,
조금은 더 긴장한 듯한 표정인데요, 오히려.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경기에 집중하고 있는 오세완 선수입니다.
아마 김태환 선수 아까 첫 투구는 정말 깜짝 놀랄 투구였거든요.
<laughs> 네.
와, 정말 정광석화 같은 핀 액션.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백스윙 거기까지 올라가는 것도 신기한데요. 더블 시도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4위 결정전 때 좋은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세완 선수는 시종일관, 네, 거의 완벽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욕심 말고 세 번만 이기자라고 피켓을 들고 있는데요. 뒤에 보니까, 네, 우승입니다.
네, 세 번 이기면 우승이죠.
네.
<laughs> 김태환 선수의 더블 시도. 김태환 선수는 10번을 남깁니다.
본인 투구가 조금, 네, 어려움이 있었나요? 네.
네.
아까 연습하는 걸로 봐서 그리고 첫 투구하는 걸로 봐서는 약간 오픈되는 느낌이었는데 조금 전 투구는 조금, 네, 왼쪽으로 좀 치우친 투구였는데요.
네. 네.
네. 라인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를 이어가지 못했던 김태환 선수 다시 3프레임. 이번에도 10번인데요.
오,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계속해서 10번이 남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정도 액션이면은 스트라이크가 나와야 되는데요.
네.
네. 물론 본인의 어떤 투구보다는 어떤 변화가 조금 있는 건지, 네.
네.
괜찮아 보였는데요.
그렇죠.
네.
네.
오,
강력한 투구일 때는 스페어 처리 굉장히 조마조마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스페어 핀이 지금 레인 바깥으로 지금 나왔죠.
네.
네. 지금 핀을 치우러 지금, 네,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거의 반 정도 튀어나왔습니다. 레인에. 네.
두 프레임 연속 10번을 남기면서 고민이 많아진 김태환 선수고요. 오세완 선수는 터키 시도.
오세완 선수는 지금 세 번을 이어가게 되면 아주 초반을 정말 네, 압도하게 되죠.
네. 그렇죠.
네.
4위 결정전 때와 비슷한 분위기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좋습니다.
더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네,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욕심 말고 세 번만 이기자.
네, 일단은 한 번 이겨서 여기 올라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상황이라면 두 번째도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터키 성공했습니다. 이어지는 네 번째 프레임.
오,
<laughs> 핀 액션도 잘 도와주네요.
그렇습니다.
좋은 분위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앞에 6번이 돌아서 10번을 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TV 파이널 경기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체력적인 부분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리고 체력 소모가 엄청 많기 때문에 네, 체력적으로 어떻게 잘 유지하느냐가 관건인데요.
네. 네.
오세완 선수는 잘 유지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네.
네,
별로 힘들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김태환 선수는 빨리 스트라이크를 이어가는 상황이 돼야 될 텐데요.
네. 초반부터 또 점수차가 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계속 10번인데요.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 볼이 저기 뭡니까, 저 끝에서 떨어질 때를 보면 보십시오.
네.
9번 핀, 네, 9번 핀보다는 조금 더 왼쪽으로 치워서 들어가야지 이제 스트라이크 나오는데요.
네.
점점 좀 약해지는 느낌입니다. 네, 라인 자체가.
그렇군요. 세 프레임 연속 10번이 남았습니다. 아우, 조금 계속해서 조마조마한데 아무래도 좀 파워볼러들이 10번 핀 처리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냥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얼토당토 않는 실수를 하면서, 실투를 하면서, 네, 놓치는 경우가 많죠.
네. 네.
네.
하지만 10번 3번 연속 모두 커버했고요. 5프레임.
조금 더 안쪽을 본 것 같은데요.
네. 조금 더 강한 쪽으로 네, 라인을 조절을 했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너무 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반대쪽 핀이 남습니다.
네. 조금 더 라인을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네, 좀 더 강한 네, 액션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너무 강했습니다.
네. 네. 핀 액션은 4번 핀만 건드리면서 7번이 남았습니다. 자, 1프레임 때 엄청난 투구를 하면서 그때를 봤을 때는 핀 액션으로 남아있는 핀 뭐든 다 떨어뜨릴 것 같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핀이 안 남을 것 같았었는데, 네.
그렇죠.
4번 연속 10번 핀을 남기게 되죠.
네, 이번에는 7번까지 코너 핀을 계속해서 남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7번 핀이었나요?
네.
네네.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기록하고 있는 오세완 선수의 5프레임. 정말 안정된 투구를 보여주고 있네요.
틈이 없습니다. 네.
파고들기가 쉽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김태환 선수는 아직 라인이 흔들리고 있는 상태에서 오세완 선수가 저렇게 안정적으로 투구를 한다.
네. 네.
네. 대단합니다.
묵묵하게 본인의 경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오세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의 루틴을 잊어버리질 않고 네, 계속 유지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4위 결정전에 6 in a row까지 기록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도전합니다. 6프레임.
오,
6개까지 또 만들어냅니다. <laughs> 네.
대단합니다. 네.
자, 이 단계만 넘어서면 오세완 선수 생애 첫 결승에 가게 되는데요.
네. 목표대로 세 번을 이길 수 있을지. 네.
네. 김태환 선수 1프레임 이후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김태환 선수는 마음이 많이 급할 텐데요.
그렇죠.
네. 이럴 때는 더 과감하게 투구를 해야 됩니다.
조금 조급할 수 있는 점수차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드디어 나왔네요.
좋습니다. 라인을 올리더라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좀 더 타이트하게 공략을 했으면 네, 저렇게 확률이 좀 높을 텐데요. 네.
네. 자, 1프레임 이후 오랜만에 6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투구가 좀 빨리 나왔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4프레임 연속 코너핀 좀 길게 느껴졌고요.
그렇습니다. 확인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네.
네.
그러면서 점수가 43점 차. 이제 7프레임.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자, 좋습니다. 아, 이게 조금 더 빨리 나왔어야 했는데.
네. 김태환 선수 역시도 아까 연습을 할 때는 약간 오픈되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네, 저렇게 앵글을 갑자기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잡는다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네.
또 연습하는 레인이랑 네, TV 레인과 다를 수 있죠.
네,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대개 경우 TV 파이널 레인이 약간 더 좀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들이. 네, 오일을 좀 더 많이 느끼는 경향들이 보편적입니다.
네. 네. 자, 6개를 넘어서 이번에는 7개 연속.
7개입니다.
아, 엄청난 스트라이크 행진.
그렇습니다. 이제 오세완 선수는 마무리만 잘 하면 네, 되는 상황이죠.
네. 7 in a row를 기록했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몰아붙이면서 4위 결정전 때처럼 좀 후반 편하게 갈 수 있는 오세완 선수인데요.
그렇죠. 네. 김태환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은 40대가 되는 거죠.
네.
네.
여덟 번째 프레임. 이번에도 이어집니다.
어우,
8개 연속.
그렇습니다.
아, 이 무대는 완벽히 자신의 무대네요.
일단 그렇습니다. 승부는 거의 결정이 난 상태가 네, 확률적으로는 네, 승부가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세완 선수 스트라이크 행진이 어디까지 갈지.
그렇죠. 네. 네. 아,
네.
8개까지 일단 기록을 했습니다. 자, 조금은 늦게 시동이 걸린 김태환 선수인데요. 터키 시도.
이어가는데요.
네. 역시 좋은 선수입니다.
네.
예. 하나의 라인이 정확하게 딱 설정이 되면 네, 여지없이 스트라이크를 이어갑니다.
네. 점수차가 좀 나고 있기 때문에 터키를 기록해도 안타까워하는 김태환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웬만한 경우에는 저렇게 라인을 잡으면 기회가 있는데 오세완 선수, 상대방인 오세완 선수가 너무 완벽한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기회조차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네. 그렇죠. 9번째 프레임. <laughs> 이렇게 후반에 쏟아붓고 있는 김태환 선수입니다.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수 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네.
네.
김태환 선수의 데뷔 무대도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랬었죠. 네.
네, 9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우승까지 만들었던 김태환 선수고요.
네. 정말 루키답지 않은 네, 경기력 보여줬었죠.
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정말 루키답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또 이어갈까요? 오세완 선수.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9번째 프레임.
어우, 두껍네요.
어우, 네.
네.
점수차가 많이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지만 또 스트라이크 행진을 좀 더 보고 싶은 욕심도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완연히 네, 왼쪽으로 네, 공이 갔습니다.
네. 처음으로 좀 많이 놓치는 투구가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아마 처음으로 욕심 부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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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페어 아주 안정적입니다.
좋습니다.
네.
8개 연속 스트라이크 이후에 9프레임은 커버로 마무리했고요. 이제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입니다.
네, 미스를 해도 250대이기 때문에 네, 경기는 벌써 네, 오세완 선수가 올라가는 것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생애 첫 결승 무대 눈앞에 두고 있는 오세완 선수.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잊어버려야 됩니다.
네.
네.
한 번 크게 놓친 게 머릿속에 남아있나요?
그렇습니다. 네, 심티비 퍼펙트 한번 네, 욕심을 부려봤을 거라고 보거든요.
<laughs> 그런 건가요?
네, 정말 욕심이 네, <laughs> 그렇습니다.
루키가 또 큰 욕심도 내봤군요.
욕심이 정말 들어가는 투구가 보였었거든요. 네, 결과가 안 좋았을 뿐인 거고.
네.
네,
네. 제가 올해 퍼펙트 도전하는 선수들이 많았는데 김영관 선수가 11개 연속 성공을 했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랬었죠. 네,
그 기록은 과연 누가 달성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대회 때마다 정말 퍼펙트를 지켜본다는 거를 정말 행운이잖아요, 이게.
네, 매대회 지금 나오고 있죠.
정말. 네, 매 대회 때마다 그렇습니다.
네.
저번 여자 선수인 김효미 선수가 또 퍼펙트 한번, 네, 기록 도전 한번 했었었죠.
그렇죠.
네.
9프레임 빼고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데요. <laughs> 좀 아쉽네요.
대단합니다. 네. 아마 본인은, 네, 많이 아쉬울 겁니다.
TV 퍼펙트. 네.
네. 네, 잊어버리고, 네, 결승 준비해야 되겠죠.
네. 네.
네.
하지만 정말 대단한 기록을 만들면서 결승에 올라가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오세완 선수는 왼쪽으로 아까처럼 9번째 프레임처럼 크게 미스만 하지 않으면, 네, 좋은 경기 결과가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네. 욕심을 내면 안 되구나 이걸 느끼게 됐고요. 김태환 선수의 마지막 10프레임.
사실 욕심을 내면 더 잘 돼야 되는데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대단합니다.
또 마지막에 몰아붙이고 있어요.
네.
5개 연속.
그렇습니다.
조금 아쉬움이 남는 김태환 선수인데 하지만 올 시즌 벌써 1승 만들어냈고요.
네. 네, 저 투구가 세 번째 프레임에서 나왔으면, 네, 네 번째 프레임부터 시작이 됐으면, 네, 정말 박빙이거든요.
쭉 이어가겠죠. 네. 많이 아쉬워하는 김태환 선수입니다.
그럴 겁니다. 네.
루키끼리의 대결.
오세완 선수 경기력이 너무, 네, 출중했죠.
네. <laughs> 네, 지금 레인도 좀 착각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정신이 없어요.
네.
10프레임 두 번째 투구.
아마 본인을 자책하느라고, 네, 아마 레인을 잘못 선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아우, 네, 들어갑니다.
메시지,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건데, 네.
그렇죠. 네. 루키 시즌에 2승 도전, 대단한 도전이었고요.
대단합니다. 네. 정말 지더라도 정말 여유 있게, 네, 멋있게 집니다.
네.
네.
마지막 이렇게 지금 6개 연속 스트라이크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중반만 해도 점수가 잘 안 나오지 않나 했는데 또 높은 점수로 마무리하겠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프레임까지 스트라이크 하나도 안 나오다가, 네, 저렇게 스트라이크를 몰아붙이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김태환 선수의 2승 도전은 여기까지입니다. 246점 기록하면서 최종 3위로 결정이 됐고요. 와, 오세완 선수 두 번 살았습니다.
네.
<laughs> 네, 두 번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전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네.
새로운 루키 챔피언이 탄생할 수 있을지 아니면 김희준 선수가 또 한 번 시즌 2승에 성공할지 지켜봐야겠는데요.
네, 시즌 2승이죠. 네, 그렇습니다.
잠시 후 저희 결승전 이어드리겠습니다. 멋진 대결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원주.